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대학 최승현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과정으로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동수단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여행의 정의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여행이란 일이나 유람, 휴식 등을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다른 나라나 다른 지역으로 떠나는 일 자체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행에는 이동이 반드시 포함되어야집니다. 내가 머무르는 이곳에서 떠남과 이동이 없으면서 여행을 했다고 우리는 표현하지 않기 때문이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세 가지 단어를 보시고 자가 점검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로 어딘가 내가 찾아갈 때 방향만 맞으면 대충 아무 버스나 올라타고 사람들한테 물어가면서 가진 않는지, 또 두 번째로 주변에 택시가 일단 안 보이고 오 분이나 십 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도로가에 나가서 손을 흔들고 계시진 않는지, 세 번째로 기차역에 나가서 매표소 직원한테 가장 빠른 표를 달라고 하고 계시진 않는지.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상황을 단 한 번의 여행에 모두 겪으실 수도 있고 아예 맞닥뜨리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여행은 상황에 따라 그 이동수단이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나는 그냥 대부분 내 차로 움직여 라고 단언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여행의 성격에 맞게 이런 것들을 혼합해서 이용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면 서울에서 출발하는 부산 여행이라고 하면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고, 제주도라고 하면 비행기를 타고 가서 렌트 차량이나 택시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렇게 가고자 하는 여행지의 접근성이나 특징, 예상되는 운전의 피로도나 짐 여부 등 본인의 다양한 상황에 맞게 이러한 이동수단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동은 여행의 수단이 아니라 여행의 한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이동 역시 즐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동수단을 이용할 때 우리는 시간을 허비하거나 꽤 큰 고생을 해도 여행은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참으실 수 있는데요. 이젠 그러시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려웠던 점은 좀 쉽게 바꾸고 문제가 될 수 있는 점은 미연에 방지하면서 우리 여행을 조금 더 똑똑하고 즐겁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세 가지는 각각 우리나라를 여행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대중교통 길찾기, 택시, 기차 이용을 조금 더 편리하게 도와주는 앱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휴대폰 화면 보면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 가는 여행지 보통 어떻게 찾아가시나요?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서 누군가의 블로그를 참고하시거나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간다면 얼마든지 목적지까지 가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사람이 없거나 잘못된 정보를 전해드렸을 때 큰 손해를 감수해야 되죠. 우리는 이제 이 네이버 지도와 함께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제 휴대폰 화면 보면서 같이 시작해 볼게요.
휴대폰은 삼성이나 엘지, 안드로이드를 기준으로 플레이스토어 찾아주셔야 됩니다. 네이버 지도라는 앱을 다운받기 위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손가락을 대신 후에 네이버 지도를 검색하겠습니다. 참고로 네이버가 아니라 네이버 지도를 찾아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셔야 됩니다. 네이버 지도라는 정확한 이름을 확인하신 후에 초록색 설치 버튼 누르겠습니다. 설치가 모두 완료되면 같은 자리가 열기라고 바뀔 겁니다. 그럼 열기 버튼 눌러서 앱으로 들어가 볼게요. 만약 네이버 지도를 저와 함께 오늘 처음으로 설치를 하셨다면 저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보통 앱을 처음 설치하는 경우 이 앱을 사용할 때 어떤 권한이 필요한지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지도 앱에서는 필수적으로 위치를 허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도의 지피에스를 기반으로 저희가 길찾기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이 위치를 허용을 하지 않고 시작을 하시게 되면 이 지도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하신 후에 정확한 위치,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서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알림창이 하나 더 떴는데 이번에는 공지나 이벤트 같은 정보 알림을 받으실 거냐 묻는 알림입니다. 이런 것들은 위치와 같이 필수적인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요 라고 누르셔서 귀찮은 정보성, 이벤트성 알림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도의 축소, 확대 방법 이런 것들 알고 계시다는 가정하에 확인 누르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하고 제가 하고 있는 이 화면은 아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지도의 중앙에 있는 파란색 점이 지금 내가 위치하고 있는 장소이고요. 선생님들이 계신 곳은 다른 곳에 표시가 되어 있겠죠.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를 정하셨다면 지금부터 가는 방법을 검색을 해볼 텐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일 위에 하얀색 창, 검색창 같이 보이는 이곳을 터치하신 후에 가고자 하는 목적지, 저는 지금 서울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울역을 검색하니까 다양한 결과물들이 나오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서울역이든 뭐 다른 곳이든 검색을 하시고 나서 반드시 이 주소를 간단하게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주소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클릭을 해버리시게 되면 예를 들어 전주역이라는 이름을 가진 서울에 있는 콩나물국밥 식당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의 간단한 주소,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이 유형, 장소의 유형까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는 걸 꼭 당부를 드립니다. 서울역 경부선 고속철도 케이티엑스를 타는 게 맞다면 저는 첫 번째 결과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도가 제가 있는 장소에서 서울역을 비추는 것으로 변경이 됐고 하단에 보시면 출발과 도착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제가 갈 거기 때문에 도착이라는 파란 버튼 클릭.
그러면 지금 내비게이션과 비슷한 화면이 나올 겁니다. 상단에는 출발지, 그리고 밑에는 도착지를 의미합니다. 총 두 줄, 출발지와 도착지 맞게 설정되셨다면 지금부터 각각의 이 가는 방법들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저희는 대중교통만 볼 거기 때문에 이 결과물 도착지 아래에 있는 네 개 탭 중에 제일 왼쪽 버스 모양의 탭만 확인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적 사십팔 분, 그 밑에 최소 도보 사십팔 분, 아래로 내려보시면 사십구 분이라고 해서 다양한 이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한 박스, 제가 지금 손으로 표시하고 있는 한 박스가 한 가지의 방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법들 중에 보통 큰 문제가 없다면 제일 첫 번째에 있는 최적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제가 살펴보면 이 호선 지하철을 타고 잠시 삼 분 정도 걸은 후에 사 호선 칠 분 지하철을 또 탑승한 후에 오 분 걸어가라고 이렇게 경로가 색깔로 표시되고 있는데 이 방법이 괜찮다고 하시면 이 박스 자체를 클릭해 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 사 호선 알러지가 있어서 사 호선 못한다 라고 하시면 밑에 보시는 일 호선을 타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방법들은 다양하니까요. 혹시 버스나 뭐 더 많이 걷는 걸 좋아하시거나 선호하시는, 어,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있는 최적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상단의 지도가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디까지 지하철을 타고 갈지 표시가 되고 있고 밑에는 자세한 방법이 나오는 하얀색 박스가 나올 겁니다. 이 박스를 한번 위로 올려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지하철역이 그리 가깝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약 칠백 미터 정도를 걸어가야 되고요. 이 호선 강변역을 타고 사 호선 동대문 문화공원역에서 역사문화공원역에서 환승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울역에 하차한 후에 오 분 정도를 걸어야만 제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가는 방법은 대략 알겠는데 만약에 내가 이 서울역에 내려서 그 복잡한 서울역에서 어떻게 케이티엑스역까지 찾아갈 수 있을까? 이 지도로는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궁금하신 부분을 클릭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서울역에서 하차한 후에 도보로 오 분 삼백이십사 미터가 궁금하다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박스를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했는데 뭔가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죠? 지금 이 창이 올라와 있어서 가려져 있지만 창을 다 내려보시면 내가 클릭한 그 길이 도로에 나타납니다. 두 손가락 이용해서 이 지도를 축소해 볼게요. 오므리시면 축소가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잘 표시가 됩니다. 사람 모양이 되어 있고 점을 따라, 파란 점을 점점 점점 따라 걸어가시면 비로소 케이티엑스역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현장에서 이 방향이 좀 헷갈리신다 하시면 제가 사람들에게 길을 묻지 않고도 충분히 찾아가실 수 있는 아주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걸어가는 방법까지 찾아봤는데 저희가 지금은 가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있는 이 장소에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어떻게 가는가. 그런데 저희가 항상 있는 자리에서 출발하지는 않죠. 만약에 내일 가는 부산 여행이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여행을 갈 때 부산역에서 또 다른 관광지로 가는 방법을 미리 한번 찾아보고 싶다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지도를 클릭하신 후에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한번 검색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출발지와 도착지가 적혀 있는 이 화면, 제가 지금 출발지와 도착지를 모두 수정할 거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서 다 지워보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죠? 제가 가고자 하는 곳을 맨 위에 하얀 창에 입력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출발지를 입력하는 곳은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 네이버 지도에서는요, 도착지를 입력하셨던 창 자체가 출발지이자 도착지를 입력하실 수 있는 창입니다. 그러니까 가고자 하는 곳 또는 출발하는 곳을 모두 이 창을 이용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검색창 클릭을 했고요. 내일 여행을 할 예정인 부산역을 출발지로 설정해 보려고 합니다. 부산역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다양한 부산역들이 나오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두 가지는 꼭 확인하시라. 지금 뭔가 함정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두 번째에 있는 부산역 광장. 부산역인 줄 알았는데 서울시 광진구에 위치한 심지어 요리 주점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곳을 잘못 클릭해서 뭔가 엄한 검색 결과로 시간을 낭비하시는 일이 없도록 이런 것들은 잘 피해 주시고 올바른 출발지 부산역 경부선 고속철도를 클릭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출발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아이콘 두 개 중에 출발 클릭합니다. 그러면 검색 결과가 안 나오고 있죠. 도착지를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도착지 입력을 클릭하시고 부산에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하나 입력해 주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티비를 보니 감천문화마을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어를 다 쓰기도 전에 유명한 감천문화마을 결과물이 나온 걸 보시고 체험마을 클릭하겠습니다. 가는 방법 마찬가지로 한 가지, 두 가지, 밑에 보시면 세 가지, 네 가지 쭉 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방법 역시나 확인할 텐데 방법이 다양하진 않네요. 버스를 두 번 타는 것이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클릭. 그럼 부산역에서 내려서 백사십칠 미터 걸어가라. 그리고 창을 잘 키워주시고 버스를 타는데요. 여기서 네이버 지도의 장점이 하나 더 드러납니다. 같은 경로를 가는 다양한 버스들이 한 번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십칠 번, 육십일 번 이런 것들을 섞어서 탈 수 있구나. 먼저 오는 걸 탑승하면 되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지금 내려야 될 역 보이시죠? 자갈치역 충무, 충무동 교차로에서 하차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보통 초행길을 버스로 타고 가면 이 내려야 되는 하차역을 듣기 위해 온갖 신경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여덟 개 정류장 이동이라는 작은 회색 글씨 눌러주시면 자갈치역 충무동 교차로라는 말이 들리기 전에 만약에 지금 뭐 부산 데파트다 그러면 잠깐 눈을 붙이고 계실 수도 있는 거죠. 뭐 조금 과장이 있었지만 눈을 감고 조금 더 시간이 이만큼 남았구나 라고 예상하실 수 있게 그 가는 경로의 정류장까지 다 표시가 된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고, 내리셔서 버스 다음, 다음 버스 서구 이 번 마을버스 타고 마찬가지로 열두 개 정류장, 아 이런 것들을 거쳐서 가게 되는구나 파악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차한 다음에 바로 감천문화마을 도착하게 되는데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 걸어가는 길을 모르면 아무리 일 분 삼십팔 미터, 삼백팔십 미터여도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서 많은 시간을 낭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올바르게 걸어가는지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 꼭 결과물 여기 걸어가시는 작은 길이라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고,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리지, 보여드리기 힘든 게 제 위치를 표시하는 게 이 장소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천문화마을에서 어떻게 걸어가는지 주변 건물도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는 경우에 내 방향을 표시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지도를 사용하신다는 수많은 선생님들을 봤지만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이 기능을 굉장히 놀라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말씀드리려는 건 이 걸어가는 공간, 걸어가는 딱 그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주변에 아무 건물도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다 하시는 경우에 쉽게 내 핸드폰을 보고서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제가 이걸 클릭해도 사실은 이 위치가 제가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기능을 정확하게 설명드리긴 좀 어렵, 어렵고요. 제가 있는 지금 이곳에서 활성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길찾기, 뒤로 가기 눌러서 나가주시고 제가 있는 위치로 한번 돌아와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들도 실시간으로 본인이 계신 위치로 오기 위해선 지도 왼쪽 하단에 보이는 표적 모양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표적 모양 클릭. 그러면 제가 위치한 이곳을 이렇게 파란 점이 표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걸어가는 가까운 길을 아무거나 하나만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역시나 클릭하시고 제가 근처에 지금 터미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대중교통을 타기는 너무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동서울 종합, 종합터미널 한번 걸어가는 길로 찾아보겠습니다. 검색하신 후에 도착지로 설정. 대중교통을 타려고 해도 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가까우니까. 이런 경우엔 세 번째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도보 길찾기가 시작됩니다. 제가 있는 이 위치에서 혹시 잘 안 보이실까봐 확대를 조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의 표적 모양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시옷 모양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 같은 자동차의 전조등과 같은 모양이 표시가 되는데요. 이게 바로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의 방향을 말합니다. 그래서 휴대폰의 위쪽을 중심으로, 위쪽을 기준으로 휴대폰 자체를 돌려주시면 이 방향이 같이 움직이고요. 그 방향을 파란색 길에만 맞춰주시면 길을 잃지 않고 제 시간에 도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걸어가는 팁 알려드렸고, 저희 오늘 세 가지 크게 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있는 위치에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 검색해보고 주소나 그 장소의 유형 구분해 놓은 것 한 번 더 확인하고 클릭하기. 그래서 대중교통으로 어떻게 찾아가는지 다양한 경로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자세하게 살펴봤고, 두 번째는 내가 있는 위치에서 출발이 아니라 제삼의 위치에서 출발하는 방법. 그래서 내일 갈 여행지 또는 다음 주에 계획하고 있는 여행지에서 또 다른 목적지까지 가는 방법 미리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가까운 길 걸어가실 때 오히려 어, 빙빙 돌면서 시간을 낭비하시지 않도록 세 가지 한번 다 다루어 봤는데요. 그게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네이버 지도는 그럼 여기서 마치며 여러분들이 조금 더 똑똑하고 즐거운 여행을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